비정봉 4층에서 영웅 흑철 발견. 영웅 흑철 완전히 다 캐면 몇 개나 나올까? 지난번 전설 흑철 풀로 캤을 땐 48,688개 나왔었어요. 오른쪽 위 링크 참고. 제발 아무도 오지 마라. 이유. 자리도 너무 넓고 바로 옆에 리스폰 자리도 있어서 실패할 것 같아요. 과연 어떻게 될까요? 빠르게 샤라라. 여전히 운하전 쪼레비기에 운하전 신경 쓰면서 채굴했어요. 하하. 으 긴자. 으 긴자. 으 긴자. 얼마 안 남았어. 힘내라고. 헐, 영웅흑철도 비정봉에서 풀로 캘 수 있네. 덜덜덜. 최종 25,812개. 비정봉 4층에서 노랑 전설흑철은 48,688개, 빨강 영웅흑철은 25,812개 캘 수 있어요. 전설이 영웅의 2배에서 약간 모자라네요. 많다 많아. 그럼 끝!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많이 복 받으실 거예요.